지금은 미세 수정을 실시하기 전 난자를 잡는 피펫과 정자를 잡는 피펫을 장착하는 과정입니다.
이 시술법이 실질적으로 불임 클리닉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다는 ICSI 방법이죠.
예, 맞습니다. 이 방법은 자연수정이 어려울 환자에 있어서 이 방법을 통해 시행하는 방법입니다. 이 피펫이 잘 보이진 않으나 현미경을 확대해서 보면 난자를 잡는 피펫입니다.
홀딩 피펫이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반대편에 있는 게 바로 injection pipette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지금 미세 수정 전 난 피펫을 세팅하는 과정입니다. 이 피펫 세팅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피펫이 양쪽 다 평행을 이루도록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장착하고 나면 그 다음 난자와 정자를 준비합니다.
살아있는 배아를 처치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 또 신속하게 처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DC를 보시면 요 윗부분은 난자를 위한 배양이고 밑부분은 스펌을 위한 배양입니다. 난자 배양과 스펌 배양액이 다른 이유는 정자가 일반적인 상태에서는 너무 빨리 움직여서 미세 조작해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배양액은 정자를 좀 운동성을 떨어뜨려주는 배양을 이용해서 스펌을 놓게 됩니다. 먼저 미세 수정을 하기 전에 피펫을 씻어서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먼저 시행을 합니다. 하나의 스펌을 고별로서 확인하게 됩니다.
와, 정말 정자가 보이고 있네요.
여기서 가장 정상적인 정자를 찾아서 미세 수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보시면 머리 부분과 꼬리 부분이 정확하게 잘 발달된 스펌을 잡아줍니다. 정자를 잡으면 난자 쪽으로 이동하여 미세 수정을 실시하게 됩니다. 난자가 성숙하게 되면 보시다시피 위쪽에 극체가 보이게 됩니다. 난자는 극체를 12시 방향이나 혹은 6시 방향으로 놓고 미세수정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극체 바로 밑쪽에 핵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건드리지 않고 수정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잡은 다음 지금 하나의 정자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막이 뚫힌 것을 확인한 다음 정자를 서서히 난자 안속으로 넣습니다. 그런 다음 정자가 세포질에 흡착이 되면 피펫을 천천히 빼내면은 정자는 그 속에 있게 됩니다. 수정란 하나를, 미세수정 하나를 한 장면입니다.
이제는 배양을 깨끗한 배양액으로 씻어주는 그런 작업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깨끗한 배양액으로 한번 씻어주고 보다 더 배양을 위한 다시 배양액으로 옮겨주는 단계입니다. 다시 배양기에 넣어주면 이 사람의 미세수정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시간부터 시작해서 며칠 후에 이제 자궁에 이식해주면 됩니까?
넣고 14시간에서 16시간 뒤에 정상수정란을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정상수정란을 확인하고 이틀 뒤인, 즉 채취날부터 3일 혹은 5일째에 이 수정란을 다시 여성의 자궁으로 배아 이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오늘 우리가 본 이 수정란이 10달 후에는 이제 아기가 돼서 태어나게 되는군요.
그게 항상 제가 원하는 마음입니다.